부산갈치입니다. 다름이고 오늘 시간에는 앞전에 포뜨기칼, 꽁치가 물른 꽁치는, 녹은 꽁치는 안 된다 하길래 그게 아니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직접 할 수 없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보다시피 이 꽁치는 어제 남아가지고 배에서 이렇게 흐물흐물한 굉장히 많이 녹은 겁니다. 전부 다. 근데 이 딱딱한 거 틀려가지고 이걸 낚시 한번 초보님들이 쓸다 보면은 칼도 잘 안 들고 이래서 손을 다치기 쉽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을, 녹은 부분을 이럴 땐 꽁치를 이 제가 요번에 개발한 칼로 안 된다 하니까는 제가 직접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 흐물흐물하게 보다시피 다 녹은 겁니다. 자, 일반 칼로서는 이걸 쓴 거기는 전문가 아니면은 이래 들기를 잘 안 합니다. 이런 흐물흐물 몇 번을 해야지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, 이 포뜨기 칼로 쓰시면은, 자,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중간에서 이렇게 당기시면은 안 나갑니다. 그 원인을 잘 아시고, 자, 이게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당기듯이 이렇게 쓸면은, 자, 녹은 게 왜 안 쓸립니까? 이래 잘 쓸립니다. 깨끗하게. 버릴 것도 없이 배에서 이거 버릴 이유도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잘 떠지죠? 자, 뭐 다른 거 뭐 단단한 게 아니고 다 녹은 겁니다. 피가 질질 흐른 이런 극인데 요령이 없어서 그렇지 굉장히 잘 썰리는 것 같다가 이게 뭐 일도 안 된다 뭐 한다는데, 자, 이래 들면 선사에서도 꽁치 이거 버릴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요래 녹은 꽁치는 썰어 갖고 손님들한테 이래 주면은 손님들도 기분 좋아하겠죠. 자, 얼마든지 이건 봉사할 수 있고 안 된다는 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, 자, 다 흐물흐물하게 다 녹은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좀 딱딱한 거면 더 잘 되겠죠. 자, 한 번 더 말씀드리듯이 칼은 일반 칼하고 똑같이 쓸듯이, 자, 이 부분에서 이래 쓸러와야만이 쓸리듯이 이 포뜨기 칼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밑에서부터 위로 밀듯이 이렇게 오면은 또 참 이런 식으로. 그럼 아주 잘 됩니다. 한 번 더, 처음에는 다 안 되겠지만서도 몇 번 연습하시면은 나도 프로 돼줬으니까 다음부터는 이 칼이 얼마나 편하다는 걸, 왜 저만 잘 될까요?
자, 한 번 더 이거 구입하신 분들은 몇 번 연습을 하시면은 아, 이거 이래 잘 되는 거 편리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한번 가시더라도 이 녹은 걸 안 된다는 편견보다도 연습을 해갖고 한 번 더 실전에 자꾸 해보시면은 이 칼이 편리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혹시 녹은 거 안 된다는 분 인정하시겠습니까? 자, 이것으로 오늘 저 방송은 마치겠습니다.